시편 118편은 150편의 시편 가운데서 표제어가 없는, 우리 성경에 보면 1절 말씀 앞에 주로 파란 글씨로 이렇게 이제 뭐 다윗의 시 이렇게 쭉 나오는 것은 이제 표제어라고 하는데요. 표제어가 없는 34개의 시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시편 118편의 말씀입니다. 표제어가 없기 때문에 저자가 누구인지 또 이 시편이 어떤 배경과 어떤 상황에서 지어졌는지 뭐 그렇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시편의 저자 또 저작 시기에 관해서 크게 두 가지 견해가 있는데, 그 첫째는 다윗이 지은 시편이다. 즉 다윗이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온갖 죽음과 또 죽음의 길, 또 역경을 다 이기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한 이후에 그동안의 어떤 그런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또 감사하고 찬양의 고백을 담았다는 뭐 그런 견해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서 70년이라는 그런 긴 세월 동안 이방 땅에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스룹바벨을 위시한 그런 이제 포로 귀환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무너진 성전을 완공을 하고 이제 그동안 그 지난날의 그 과거의 아픔과 또 고난, 그 고통을 이기게 하신 그 하나님께 대하여 감사의 노래를 드린 것이 바로 이 시편 118편이다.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느 것이든 뭐 상관이 없이 이 시편 118편의 내용은 극심한 고통 그리고 고난을 겪은 이후에 그때마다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체험한 그 사람이, 그것이 누구이든지 간에 그 사람이 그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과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노래한 시편이 바로 118편의 말씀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White elephant라고 흰 코끼리가 있는데, 이 흰 코끼리는 동남아 지역에서는 아주 신성시되는 그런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 태국의 왕들에게는 이 흰 코끼리가 자신을 반대하고 또 자신을 괴롭히는 그 정적, 신하 가운데 있어서 정적을 해치우는데 아주 요긴하게 그렇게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흰 코끼리가 신성한 동물로 여겨졌기 때문에 일을 시키거나 그 코끼리를 가지고 뭐 어떤 일을 할 수가, 부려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 게다가 그 흰 코끼리를 그 당시 왕이 신하에게 준 하사품, 하사한 그런 선물이기 때문에 신하로서는 감히 뭐 그 코끼리를 어떻게 부려먹거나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코끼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워낙 이렇게 덩치가 크기 때문에 하루에 적게는 180kg, 많게는 270kg까지의 먹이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웬만한 재력, 웬만한 경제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는 매일 그렇게 먹어치우는 그 코끼리의 먹이를 감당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고 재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코끼리가 매일매일 먹어치우기 때문에 마침내 재산을 다 날리고 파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태국의 왕들이 자신을 괴롭히고 자신을 반대하는 그 정적, 그 신하들에게 흰 코끼리를 하사해서 이제 그렇게 괴롭혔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이 white elephant를 아무짝에 쓸모없는, 즉 무용지물의 물건 또는 사람을 가리킬 때 white elephant라는 그런 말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시편 118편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도 white elephant와 같은 그런 무용지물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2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여기서 건축자가 버린 돌이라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건축자라고 이렇게 마치 단수형처럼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원문에서는 건축자들이라고 해서 복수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한 사람의 건축자가 그냥 이렇게 버린 그런 돌이 아니라 여러 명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건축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만은 건축자는 통상적으로 집을 짓고 건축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 또는 저 집에는 어떤 재목, 어떤 돌을 써야지만 가장 잘 어울리고 또 가장 튼튼하게 집을 지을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는 것은 바꾸어 말하면 전혀 건축을 하는데 또 집을 짓는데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즉 white elephant와 같은 무용지물의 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만약에 한 사람이 그 돌을 버렸다 그러면 그 사람의 선호에 따라서 버린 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여러 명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기 때문에 그 돌은 정말 무용지물의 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일본말로 누레오치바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누레오치바. 혹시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말로 굳이 번역을 하면 젖은 낙엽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바닥에 떨어진 그 낙엽이 만약에 비에 젖어서 젖게 되면 땅바닥이나 또는 신발에 붙게 되면 잘 떨어지지를 않습니다. 그죠? 예, 그렇게 되는데 이제 이것은 뭐냐면 50대 이상의 중년의 남성들이 정년 퇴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여성들이 정년 퇴직을 해서 집에만 처박혀 있으면서 아내 뒤만 졸졸졸졸졸 따라다니는 너무나 귀찮은, 그죠? 떨쳐버리고 싶은데 발바닥에 붙은 그 젖은 낙엽을 떼고 싶어도 잘 안 떨어지잖아요, 그죠? 쓸고 싶어도 잘 쓸리지 않는. 그래서 뭐 아내가 예를 들어서 집 문 밖에만 나서면 어디 가냐고 물어보고 같이 따라가겠다 그러고, 예. 또 뭐 어디 뭐 당신이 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 그러면 가라 그래놓고 매 시간마다 전화하고, 이제 그런 어떤 그 중년 남성들을 이 빈정거리는 말로 누레오 치바, 우리말로 젖은 낙엽이다, 이제 그렇게 부른다는 거죠. 뭐 우리나라에서도 무선 소리로 퇴직한 남편을 가리켜서 삼식이, 그죠? 또는 이식이, 그죠? 또는 일식이 그러잖아요, 그죠? 그 중에 제일은 무식이라, 이제 그런 말도 있습니다만은 50 넘은 이 남성들이 어떤 그런 그 사회적인 어떤 그런 문제, 그런 이슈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이제 빗대어하는 말도 있고, 또 우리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50이 넘으면 집이 이사를 갈 때 가장 먼저 집에 강아지를 품에 안고 있으라, 또는 이삿짐 센터 차에 조수석에 가장 먼저 앉아 있으라, 뭐 이제 그런 우스갯소리를 하게 되는데, 뭐 중년 이상의 남성들의 세태를 말해주는 어떻게 보면 좀 씁쓸한 그런 말이기도 하고 그런 단어이기도 합니다. 정말 젊고 팔팔할 때는, 정말 돈을 벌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막상 나이를 먹고 또 직장에서 또 사회에서 퇴직을 하고 집에만 있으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정말 아무짝에 쓸모없는, 그죠? 누레오 치바처럼 젖은 낙엽처럼 그냥 아내만 귀찮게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일남선교회 회원들이 뭐 과연 그런 마음이 드실지 아니면 그런 시기를 겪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비단 우리 남성 회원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남성, 여성 상관없이 또 나이가 많고 적고를 상관없이 내가 속한 가정 또는 공동체, 교회 또는 아니면 사회 그런 일원에서 나는 아무짝에 쓸모없는 다른 사람들에게 아무런 그런 소용가치가 없는 그런 무용지물처럼 여겨지는 그런 경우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그렇게 나 자신을 평가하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오늘 이 시편 118편에 등장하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 또는 white elephant 아니면 누레오 치바와 같은 그런 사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이 버린 돌은 히브리어로 에벤 마스라고 하는데요. 에벤은 돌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벤 에셀 할 때 에벤이 바로 돌입니다. 그리고 이 마스는 뭐냐면 멸시하고 내쫓고 완전히 천대해서 버리는, 그러니까 철저하게 처절하게 그렇게 내던져 버리는 그런 의미가 이 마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버린 돌은 그냥 그 건축자들로부터 완전히 외면당하고 철저하게 내쫓겨진, 내버려진 그런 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도 아닌 여러 명의 건축자들이 그렇게 그 돌을 버렸다면 그 돌은 분명히 무용지물과 같은 돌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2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 머릿돌은 우리나라로 따진다면 주춧돌과 같은 그런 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돌은 네모로 다듬어져서 건물 벽의 기초로 삼기 위해서 세운 그런 돌입니다. 그리고 이 머릿돌은 건물 벽의 기초가 될 뿐만 아니라 양방향, 이렇게 이제 양방향으로 오는 그게 중심이 되기 때문에 이 양방향의 그 집의 무게를 지탱할 수 있는 아주 튼튼하고 강한 돌이어야지만 머릿돌로, 주춧돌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건축자들에게조차 버린 돌, 아무짝에 쓸모없는 무용지물의 돌이었지만 이제는 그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 즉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돌로 변화가 된 것이죠. 너무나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그 누구에게도 소용되지 못하는 그런 존재, 그런 물건이 너무나 중요한 존재, 너무나 없어서는 안 될 사람으로 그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정말 있을래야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어떻게 보면 성경은 바로 이렇게 있을 수 없는 일이 가능하게 되는 그런 사건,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찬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애굽의 왕자로서 모든 것을 누리며 최고의 학문과 최고의 생활을 영위했던 모세는 젊은 날에 혈기로 인해서 살인자가 되었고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처가살이를 하면서 그저 양이나 치는 목자에 불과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불타는 가시나무 떨기에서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는 마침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는 한 민족의 위대한 영도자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 자신을 고백하기를 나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율법의 열심을 따를 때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누구보다도 앞서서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천막을 만드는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먹고 살만한 그런 충분한 여건이 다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스스로 무용지물, 즉 세상에서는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학업, 자신이 가진 시민권, 자신이 가진 권리, 부와 명예, 이 모든 것들을 다 무용지물로 내던져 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셔서 이방의 사도가 되게 하셨고 마침내 아시아를 넘어서 유럽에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증인, 그리스도의 전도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비단 성경에 나오는 이런 인물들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세탁소를 하시던 집사님이 계셨는데, 이제 이 집사님은 제가 그 교회에서 사역할 때는 이미 집사님이셨습니다만은 그 이전에는 동네에서 그렇게 교회를 못 살게 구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교회가 장위동에서 월계동으로 이사를 올 때부터 교회를 비난하고 또 사람들 동원해가지고 진정서 써서 동사무소 구청에 내고 하여튼 교회를 반대하는 일에는 그냥 그 동네에서 가장 앞장섰던 분 중에 한 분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 여자 집사님이 교회를 출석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 얘기만 하면 그냥 또 그죠? 술 먹고 이렇게 막 행패를 부리니까 그냥 조용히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이제 기도 부탁을 했었죠. 그래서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 남자분도 교회에 출석하시게 되고 집사의 직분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집사 직분을 받고 보니까 그 이전에 자신이 한 그 행동이 너무나 또 부끄럽고 또 후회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사님이 이제 교역자들이 이제 세탁물을 맡기면 아주 그 당시만 해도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해주셨고, 뭐 넥타이라든가 또 와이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료로 그렇게 세탁을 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비단 그런 얘기뿐만 아니라 혹시 여기에 계신 분들 가운데에서도 이런 비슷한 전력이 그런 과거에 있었던 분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 극단적인 예가 아니더라도 우리 역시 하나님 편에서 본다면 인정받고 칭찬받을 만한 그러한 사람, 그러한 인물이 못 되지 않는가요? 그저 버린 돌처럼 쓸모없는 그런 사람들에 불과한 존재가 아니었나요? 그런데 건축자들조차 버린 그 돌이 다름 아닌 모퉁이의 머리돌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생기게 되었고, 또 그 놀라운 역사로 인해서 지금 우리가 이곳에 앉아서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찬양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놀라운 일이 생기게 되었나? 오늘의 본문 23절 말씀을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즉 있을 수 없는 일이 가능하게 된 것, 도무지 일어날래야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그 모든 비결은 바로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행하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6절 말씀을 보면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을 모퉁이의 머리돌로 삼을 수 있는 그 모든 힘의 원천, 그 능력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실 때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목자 모세를 한민족을 이끄는 영도자로 세울 수 있었던 것, 그것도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비방자요 폭행자요 박해자였던 그 사울을 사도 바울로 변화시켜 주신 건 역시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은혜요 역사입니다. 마땅히 죽어야 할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이 시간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에서 예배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 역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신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시편의 저자는 바로 그 일이 우리 눈에 기이한 바라 그렇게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기이하다는 말은 이해하기 어렵고 또 사람의 힘과 능력을 뛰어넘는 그런 일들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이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을 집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으신 것은 도무지 사람들의 지식과 경험과 모든 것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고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는 감히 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행할 수 있는 그런 기적이라는 것을 이 시편의 기자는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고백하고 영접하고 은혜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요즘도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때만 하더라도 여름 수련회가 마칠 때 마지막 날 저녁에 하는 것은 항상 캠프파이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가는 그 지역이 안강이, 경주 옆에 있는 안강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그 강변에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강가에 나가서 캠프파이어를 하고 이제 캠프파이어를 하기 전에 촛불을 켜서 자신의 죄를 다 태우고 이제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강이다 보니까 밤이 되면 바람이 불어서 이제 이 초가 불을 붙여도 자꾸 자꾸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컵으로 이렇게 싸고 해도 바람이 이렇게 워낙 세게 부니까 이제 잘 꺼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는 그냥 막 뜨거울 때고 막 갓 정말 은혜를 체험한 이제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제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의 이 촛불은 어떤 바람이 불어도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정말 안 꺼졌습니다. 옆에 있는 형, 누나, 친구들이 저한테 와서 다 촛불에 불 꺼진 불 붙여서 가고 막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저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그것이 저의 기도의 응답이고 정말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더 입을 크게 열고 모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의 초가 꺼지지 않게 기도했으면 어땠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만은, 우리 삶에서 이런 소소한 아니면 좀 다른 사람들이 알만한 그런 커다란 기적, 그런 놀라운 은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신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기적 가운데 가장 큰 기적, 가장 놀라운 기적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성육신하게 하시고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신 그 사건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가장 큰 기적이요 가장 놀라운 사건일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8편 22절의 이 말씀은 신약 성경에서 그리스도 예수님에 관한 말씀으로 인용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1절과 12절의 말씀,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에베소서 2장 20절, 너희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오늘은 교회라고 보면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의 새끼를 타고 입성하신 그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길가에 수많은 무리들이 나와서 길가에 종려나무 가지를 깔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겉옷을 펴면서 예수님을 향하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그렇게 환호하고 외쳤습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여, 그렇게 환영하며 외쳤던 그 무리의 외침은 채 일주일이 지나지 않아서 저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라는 비난과 저주의 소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시기하고 고발했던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 바리새인들, 그들의 고발에 민란을 우려해서 자신이 가진 권력과 힘을 지키기 위해서 십자가의 처형을 언도한 빌라도 그리고 로마의 군인들, 권력과 탐욕에 눈이 멀어 예수님을 죽이려 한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동조해서 맹목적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친 수많은 무리들, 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마치 버린 돌처럼 여기고 너무나 처참하게 예수님을 내던졌습니다.
그 어디에도 쓸데없는 돌처럼 예수님은 그렇게 사람들에게 버려진 바 되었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그에게 얼굴을 가리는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고운 모양, 아름다운 풍채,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 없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고 멸시를 당하고 그 누구도 주목하여 보지 않고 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그 버린 돌, 사람들로부터 내던져진 그 버린 돌. 그런데 하나님은 그 버린 돌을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고 사람들이 멸시하고 사람들이 귀히 여기지 않았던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찬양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누레오치바, 젖은 낙엽, White elephant, 쓸모없고 귀찮기만 한 존재 같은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혹 우리의 삶이 버린 돌처럼 그렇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내팽겨진 그러한 인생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열어주신 생명과 구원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더 이상 버린 돌이 아니라 집 모퉁이의 머릿돌로 그렇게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일남선교회 회원들, 우리 남선교회에서는 가장 형님이고 가장 맏이입니다. 교회에서 더 이상 뭘 하겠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바로 집 모퉁이의 머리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과 같은 집 모퉁이의 머릿돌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런 귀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집 모퉁이의 머릿돌로 변화되고 그 머릿돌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